MBK 김병주 청문회 묵묵부답, 정무위 여당 간사, 국민의힘 국회의원 강민국 의원은 MBK 김병주 청문회에 적극 나서라. 홈플러스 사태는 그냥 홈플러스 문제가 아니라 전국의 100개 점포 10만 명의 생존권과 경남의 익스프레스 매장을 포함하여 10개가 넘는 점포가 수천 명의 생계가 달려있다. 며칠 전에는 노동조합, 입점업체 등 아무런 동의나 협조 없이 법원의 승인을 받아 임대료 인하에 동의하지 않는 전국의 17개 매장에 대해 홈플러스가 계약 해지를 통보했다. 홈플러스가 기업 회생을 신청하며 앞에서는 회생을 위해 노력하는 듯이 보이려 했으나 결국에는 기업 청산이 목적임을 선언한 것이나 다름없다. 17개 매장에 대한 계약 해지는 단지 그 폐점 매각과 청산의 신호탄일 뿐이다. 뿐만 아니라 이것으로 인해 지역 사회의 공동화로 이루어질 것이다. 특히나 진주는 홈플러스 진주점과 인근 한 삼천포점이 숱하게 폐점의 이름이 오르내리고 있다. 이러한 상황에도 불구하고 마산과 진주를 지역구로 둔 정무위원회 국민의힘 윤한홍 위원장과 강민국 간사는 MBK 김병주 회장을 증인으로 한 청문회 개최 요구에 합의하지 않고 있다. 민주당을 비롯한 여러 정치 세력과 시민사회가 줄기차게 청문회 개최를 요구했음에도 이들은 수사 결과를 지켜보자는 무책임한 태도로 일관하며 사태를 방관하고 있다. 국회 정무위원회는 공정거래와 금융, 기업, 구조조정과 관련한 사회적 책임을 논의하고 감시하는 막중한 책임을 지닌 상임위원회이다. 그 위원장과 간사가 정작 자신들의 지역에서 벌어질 것으로 예상되는 유통산업 붕괴의 신호 앞에서도 아무런 조치도 취하지 않고 있는 것은 지역 유권자에 대한 책임 방기이자 직무유기이다. 홈플러스 사태를 해결하고자 전 국민이 나서 홈플러스 살리기 서명에 적극 동참하고 있으며 홈플러스 안수용 지부장이 단식 19일 차로 쓰러져 병원으로 이송되었음에도 지역본부장과 지회장 등 전국의 학대 간부들이 릴레이 단식을 진행하려 서울로 올라오고 있다. 그만큼 절박한 상황이다. 우리는 다음과 같이 요구한다. MBK 김병주 회장을 증인으로 하는 청문회 개최에 동의하라. 유통산업 붕괴를 조장하는 사모펀드 MBK 자본의 책임을 끝까지 물어라. 정치권이 나서서 홈플러스 사태 책임지고 해결하라. 더 늦기 전에, 더 많은 이들이 삶의 터전을 잃기 전에 지금 청문회를 열고 MBK 의 책임을 묻고 홈플러스 사태의 진상을 밝히는데 국회의원으로서 역할을 다할 것을 요청드립니다. 그리고 지역 경제와 국민들의 생존권을 위해 MBK 청문회 개최를 강력히 촉구하며 끝까지 투쟁해 나갈 것임을 천명한다. 2025년 5월 21일 홈플러스 사태 해결을